너 그러다 앞으로 넘어지면 카메라 깨지는 거 아니야? 어?
갈까?
너 그거 카메라 깨지면 어떡해?
안 넘어질게.
너 앞에 조심해.
알았어.
멈추는 걸 못해서 못 멈춰.
<laughs>
멈출 수가 없어. 오, 못 멈춰. 못 멈춰. 아우, 발바닥 아파, 발바닥.
힘들어?
못 가, 못 가.
못 가?
발바닥, 발바닥. 아우. 갑시다.
저쪽 돌아갈까?
또! 일단 우리 조금 더 연습하면은 이제 인라인 타면서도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못한다. 그렇게 겉모습으로는 좀 잘 타는 사람처럼 보여. 근데 좀 약간 인라인 막 엄청 잘 타는 사람처럼 보여?
일단 가방이 아까 진우가 인라인 사면서 사장님이 이렇게 하는 전용 가방까지 서비스로 주셨어요. 오.
인라인 타고 싶은 사람들 말씀하세요. 제가 조금 알려드릴게요. 저 좀 타거든요.
<laughs> 이제 내려가서 시원한 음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
저는 진우가 사줬는데 가방이 없어서 맨손으로 들고 다녀야 돼요.
맨손. 난 가방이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녀. 힘들어 근데 진짜. 그거 하나 줘.
아, 고마워.
내가 하나 줄게.
이거 카메라 가방 가벼우니까 이건 내 거. 오.
여기는 부천 종합운동장이고요. 진짜 어렸을 때 여기서 인라인 많이 타고 많이 놀았는데 지금 코로나가 거의 끝물이잖아 뭐.
응.
여기 사람들 많이 와서 막 음식도 팔고 막 놀고 약간 그런 느낌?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나들이 오세요 여러분들.
짜잔. 진우는 맥주, 저는 운전해야 돼서 사이다. 한잔해.
어른들만 먹을 수 있는 음료수. 나는 어른이니까. 아,
짠 한번 하고 먹지.
안 찍고 있잖아.
짠. 찍고 있어.
안 찍고 있어.
찍고 있는 거잖아.
안 찍고 있어.
찍고 있다고.
안 찍고 있다고.
눌러봐. 지금 여기 이거 표시 있잖아.
아, 그 표시 이렇게 해야지.
찍고 있다고.
아, 이게 찍고 있는 거야? 컵라면 하나 먹을까?
컵라면 하나 먹을래? 작은 거 먹어.
육개장, 핫바랑 육개장.
나는 안 먹을래.
너 한 입도 안 먹어?
응.
진짜지?
응.
맥주에는 역시 안주가 필요하지. 맥주만 먹으려다가 컵라면까지. 자, 이야.
<laughs>
아이스크림? 하나 오기 전에 이거를 다 먹어야지. 끝. 아빠가 양이 없어서 그거.
어? 한 입 먹었는데?
근데 너 이거 네 거만 사온 거야?
응.
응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나 안 먹는다고 했지? 내가 분명히 안 먹는다 했잖아.
밥 먹어 이제.
<laughs> 조용히 좀 해.
아, 저녁 먹으러 가야지.
너 근데 얼굴에 라면 국물 다 튀겼어.
어디야?
코에도 묻고 여기 볼에도 묻고.
스킨처럼 똑똑똑 하면 스며들어.
<laughs>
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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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맥주. 맥주. 아, 근데 진짜 맥주를 마셔가지고 그래.
저녁 먹으러 가자.
그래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이거 치우게 할래?
왜? 나 라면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.
핫바 먹었지?
한 입 먹었잖아.
안 내면 다 치우.
잠깐만, 나 한 입밖에 안 먹었다니까.
안 내면 다 치우기 가위가위보.
뭐야?
너가 여기 밑에서 이렇게 바꿔왔잖아.
내가 언제 여기 다 찍혔어.
그럼 여기 딱 위에 올려. 나 제대로 너 안 보였잖아.
아니, 보였다니까.
제대로 해서 멈춰 멈춰 손 멈춰. 안 내면 다 치우기 가위가위.
이거 먹을래? <laughs> 어?
어?
누나 먹는 거야.
먹으라며.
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
이건 진 게 아니라 안 핀 거지. 안 핀 거지. 안 핀 거지. 아, 환절기라서 온몸에 힘이 없네.
<laughs> 또 그런다.